안녕하세요, 아방티비의 아서입니다. 크레스티드게코 아이들을 입양받거나 키우다가 밥을 안 먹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에 해결할 수 있는 꿀팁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함께 가시죠. 첫번째 꿀팁입니다. 크레스티드게코 아이들이 입양이 되거나 사육장 환경이 변화가 되면 스트레스를 받아서 식사를 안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도 어, 밥을 안 먹는 경우가 어, 매우 슬픈 경우라든지 극한의 환경에 처했다면 식사를 안 하게 될 텐데요. 우리 방카님한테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카님, 남자친구분하고 헤어졌다면 어, 식사를 안 하시지 않나요?
아니요. 밥은 먹어야죠.
헐.
한국인은 밥심이지.
네. <laughs> 이렇게 크레스티드게코 아이들이 저런 식으로 밥을 잘 먹는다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 방카님께서 매우 식사를 잘 하셔가지고 저런 크레스티드게코 아이들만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크레스티드게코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는 약 일 일에서 이 일 정도를 금식을 좀 해주시고 식사를 한 번씩 시도를 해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사람도 하루 이틀이면 괜찮지만 삼 일에서 사 일 정도면 밥을 먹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꿀팁입니다. 어, 슈퍼푸드를 거부하는 이유 중 하나는 슈퍼푸드의 질감에 따라서 게코가 안 먹을 수도 있어요. 농도가 너무 묽거나 너무 걸쭉하면 아이들이 먹기가 너무 불편한 경우가 발생하고, 실제로 어, 잘 풀리지 않는 슈프를 아이에게 급여를 하였을 때 아이들이 입을 털거나 어, 하는 행위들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미숫가루를 타다가 잘 섞이지 않는 미숫가루를 먹게 되면 그 안에 가루들이 터지면서 매우 불쾌하게 되잖아요. 그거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 꿀팁입니다. 어, 크레스티드게코 아이들은 브랜드 혹은 맛마다 어, 다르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사람도 각자의 취향이 있듯이 크레스티드게코 아이들도 취향이 있어요. 저도 크레스티드게코 아이들을 처음 입양하면서 아이들이 어떤 거를 좋아하는지 그때 가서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해결했던 방법은 귀뚜라미 가루를 일정 부분 섞어서 급여하기입니다. 귀뚜라미 가루를 슈퍼푸드에 약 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를 섞어서 급여를 하시면 크레스티드게코 아이들이 좀 더 잘 먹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제가 한번 섞었을 때 향이 매우 강하게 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럼으로써 크레스티드게코 아이들이 밥을 잘 먹게 되더라고요. 이 방법이 통했다면 조금씩 귀뚜라미의 가루의 양을 조절해서 기본이 되는 슈퍼푸드에 좀 더 익숙하게 만드시면 됩니다. 그러면 잘 먹는 아이들을 볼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제가 먹인 귀뚜라미 가루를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키우다가라고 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키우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방티비의 아서입니다. 개코를 키우다가 혹은 아이씨. <laughs>
개코.